우리 보살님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울산 금화사의 수연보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수영 보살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무당이 되기 전에 어떤 고비가 있었었나요?
예, 고비는 많았고 사는 게 참 힘들었죠. 우리 제자들 다 그런 과정은 겪어왔고, 어, 저는 중학교 다니면서 이상한 일이 참 많았습니다.
네.
꿈을 꾸면은 매일마다 꿈에 제가 산을 올라가요.
네.
근데 그 산길이 우리가 요즘 보기 드문 정말 황토길이었어요.
네. 네.
근데 거기를 올라가면 아주 조그만한 초가집이 하나 있는데 거기 우리가 지금 이 무속인들이 꽂고 있는 이 천왕대가 대나무가 걸려 있었어요.
음.
깃발이랑. 그래가 그 집을 이래 여기가 들어가, 나 옛날에 여기 왔던 집인데 옛날에 여기 와봤었는데 꿈에서 늘 그러는 거예요.
음.
그런데 거기 들어가 보면 어, 어떤 할머니가 쪽을 짓고 딱 앉아 있는 거예요.
음. 네.
근데 법당이었죠.
음.
그 중학교 때는 늘 그런 꿈을 꿔왔고, 어, 고등학교로 올라가면서 꿈에서 늘 산으로 가서 요즘같이 이제 깼으면 이제 아, 내가 신을 받아야 되는갑다 하는 거 알았겠죠.
네. 음. 음, 그쵸, 그쵸.
근데 저희 엄마나 아버지는 절에 가서 절을 또 한번 안 하시는 분입니다.
음.
저는 성당에 다녔어요, 옛날에는. <laughs> 예.
아, 진짜요?
성당도 다니고 교회도 다니고 이랬는데, 어, 저희 아버지는 불교인이고 우리 엄마는 무교인데 보살집에 가가 점도 한번 안 봐보고 절에 가서 절도 한번 안 해보신 분이에요.
음. 음, 아버님께서. 음.
엄마가 이런 걸 알았으면 내가 애진에게 열몇 살에 신을 받았겠죠.
그쵸. 맞죠?
근데 제가 이러는 바람에 우리 집은 우리 아버지가 참 되는 게 없었어요. 그런데 제가 본격적으로 아, 나는 이 제작길을 가야 되는갑다는 걸 알았는 것은 저희 아버지가 나이 육십에
아. 어, 왜 그러세요, 선생님. <laughs> 아버님 육십 세 때 나이가 어떻게 돼?
돌아가셨어요.
아, 그렇구나.
돌아가셨는데 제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한 삼 일 전에 제가 꿈을 꿨어요. 이제 아버지가 며칠 있으면 돌아가시겠구나 하는 건 알았어요. 꿈을 꾸니까 이렇게 문을 이래 몇 군데를 여니까 다 빈집이었는데 마지막 문을 여니 법당이 차려져 있어요.
어.
그런데 그 법당이 지금 우리 현재 이 법당입니다.
진짜 똑같이 생겼어요?
예, 제가 차려놓고 보니 예전에 꿈을 꿨던 그 법당이랑 똑같은 법당이고 이 탱화도 똑같고 내가 그렇게 차린 게 아니고 보니까 그래 된 거예요.
음, 그대로. 차리다 보니까, 차리다 보니까.
지금 이제 세월이 몇 년 지나고 보니까 아, 그때 내가 꾸는 꿈에 이래 법당이 차려져 있었는데 아, 지금 생각하니까 그때 꼭 그 법당이구나 하는 걸 이제 제가 느끼는 거죠, 이제.
어, 그렇구나.
근데 내가 이 길을 와보니까 이 제자가 될 분들은 어, 일반 사람들하고 애진역부터 모든 이게 달랐던 것 같아요.
네. 네.
꿈이든 행동이든 예감, 직감이라든지 예, 그런 게 다 다른 것 같아요.
어떠한 변화가 뭐 있었었다.
보니까요. 어, 그 꿈을 꾸고 나서 어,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면 나한테 신이 오는갑다 하는 걸 나는 꿈을 꾸면서 내가 그걸 내 스스로 해석을 했어요.
아, 진- 음,
그래서 저는 제가 신을 받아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한 열 몇 군데 점을 보러 갔었어요.
네네.
아무도 신을 받으라는 사람이 없었어요, 저한테.
아, 정말요?
예. 나는, 나는 꿈에서 신을 받으라고 갖가지 보여준 게 있었는데 아무도 신을 받으라는 사람이 없었어요.
음,
그래서 그런데 이 법당은 상당히 갖고 싶었어요. 법당이 갖고 싶어서 법당을 만들어 놓고 일하러 다니려고 했지.
음, 아, 진짜요?
예, 그런데 그 당시에 신을 봤을 때 신엄마를 만나서 아, 내가 신을 받아야 되는갑다 알고 그래가 받은 거예요.
아, 진짜요? 그럼 현재 지금 이 신을 받으신 지 정확하게 얼마나 되신 거세요?
올해 햇수로 십일 년 차예요.
올해 햇수로 십일 년 차?
예, 십이 년 들어가요.
그럼 내년이, 아, 진짜요?
예.
그렇구나. 그러면은 우리 금화신당에서는 어떤 손님이 많이 오시나요?
저는 손님을 제가 받아보니까, 음, 여러 가지 우리가 왜 뭐 남편이 바람이 나서 오거나 마누라가 바람이 나서 오거나 뭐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내 사람이 안 돼서 그러거나 흔히도 젊은 사람들 그런 사람 뭐 그런 일이 많죠.
음, 음, 음. 네네. 네. 네네. 그쵸. 맞,
그거는 안, 내가 이래 해보니까 조금, 어, 인간의 인연법이나 여러 가지 봐서 불가능하고 사업을 하다가 뭐 쫄딱 망해가지고 힘이 들어지는 상황이었거나 아니면 장사를 하다가 힘이 들었거나 뭐 그런 분이 오면 신에서 최고 많이 도와주시는 것 같고 특히 자식 때문에 아, 오는 손님은 신에서 외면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네. 어, 음, 네. 네.
인간의 간절함을 신은 반드시 그거를 지켜주려고 하고 이건 제가 신을 모시면서 어, 제가 깨달은 거예요.
음, 누구보다 잘. 음, 아, 정말.
인간의 간절함에는 어, 신은 반드시 도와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밑바닥까지 떨어졌던 사람을 다시 올려주는 것이 신이라는 거를 전 제가 신을 모시고 알았습니다.
음, 아, 정말요?
그런 분을 제일 많이 잘 도와주시는 것 같아요. 예.